여보 울지 말아요. 아이고 안 좋게 하는데 사장님 고맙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만나요. 당신 곁에 나 있잖아. 여보 울지 말아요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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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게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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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아요. 여보 울지 말아요. 살다 보면 즐거운 날, 살다 보면 올 거예요. 살다 보면 즐거운 날, 살다 보면 올 거예요. 살려. 아이고 세상에, 이제 목이 막 갈라 그러네. 어떻게 들을만 했어요? 예, 그래. 자, 이제 노래는 예, 조금 이따 이제 뭐 이거저거 많이 올려드리고, 그래도 이왕에 이제 예, 엿장사가 왔으니까는 이제 북도 한번 쳐드리고 그럴게요. 예, 북소리를 많이 들어야 예, 건강해집니다. 예, 자, 그래서 예, 북을 세 개를 갖다 줘요. 세 개. 예, 오랜만에 북도 한번 쳐보고, 그래도 오늘 날씨가 그래도 예, 어제보다 나가지고 괜찮네요. 아, 그래도 많이들 나오셨네. 아이고, 아까는 세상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조마조마했네. 그냥 사람 안 나올까봐. 이거 봐봐요. 식당 테이블은 한 백 개 깔아놨는데 그냥 음식 장만은 잔뜩 해놨는데 사람 안 들어가가지고 혼났네 그냥. 자, 아무쪼록 예, 우리 음식가네 손님 여러분들도 예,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자, 이따가 뭐 또 뭐, 예, 디스코 타임 때 나오셔서 이제 방구통도 신나게 한번 흔드시고, 자, 이제부터는 이제 예, 광대라는 노래로 북 한번 올려드릴게요. 예, 우리 각설이가 만든 노래. 자, 광대 노래. 자, 우리 각설이의 인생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. 여기에다가 예, 노래가 참 좋아요. 예, 혹시 우리 누나들은 들어봤어요? 광대 노래 안 들어봤어요? 예, 세상에 그냥 그 스타일은 그냥 끝내주네요. <laughs> <laughs> 아이고 더워 죽겠네 그냥 습해가지고. 음. 자, 그래요. 찍으려면 좀 잘 찍어, 찍어주세요. 사진 찍는 거 아니고 동영상 찍죠? 열심히 한번 찍게. 자, 자 광대 노래. 자, 우리 각설이가 만든 노래로 이제 북 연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예, 뭐 엿장사가 뭐 잘하면 얼마나 잘하겠어요. 자, 땀 흘리면서 열심히 하면은 자, 박수라도 좀 많이 쳐주시기 바랍니다. 알았죠? 네. 대답 좀 해주세요. 존말할 때. <laughs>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!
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. 얼싸! 엉클어진 머리에다 뜯어 키우세 편지 편지 어깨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한번 어둥이당 두둥기둥기당 내 반짝이야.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 광대가. 아하! 마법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. 신나게 춤을 춘다. 두둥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.
아유 좋겠네. 자리였다. 아유 이 새끼 뒤집었네. 경례. <laughs> 어떻게 잘했어요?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. 박수.